예전에는 이사를 자주 다녔는데 이렇게 이사를 다니다 보면 이삿짐 센터, 이사 업체에 이렇게 전화해서 이사 예약을 해야 되는데 대충 날짜 정해놓고 이렇게 상담 전화를 하다 보면 그 이삿짐 직원이 그날은 손 없는 날이라 예약이 꽉 찼어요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손 없는 날 그런 거 안 따지니까 그럼 다른 날짜 이렇게 편한 날짜 알려주세요 하면 이제 다른 날짜 이렇게 알려주면 그때 해서 이사를 여러 번 했던 기억이 나는데, 세상 사람들은 손 없는 날이라는 거를 아주 따지잖아요. 손 없는 날. 손 없는 날이 손, 핸드가 아니고 손님이 없는 날, 귀신 손님이 안 오는 날 뭐 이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evil spirit guest, 영어로 하면은 귀신이 오지 않는 날, 귀신이 쉬는 날, 그런 날을 찾아서 사람들이 이사도 하고 뭐 개업식도 하고 결혼 날짜도 잡고 이렇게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력으로 따지면 구자나 영자 붙은 날이 이제 손 없는 날, 뭐 9일, 10일, 19일, 20일 뭐 이런 날이잖아요. 그래서 생각외로 그걸 따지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네이버나 다음 같은 포털 가면 달력이 있는데 달력도 보면 저 손 없는 날 표시된 달력들이 막 돌아다녀요. 그걸 보면 이 사람들이 얼마나 이 많은 사람들이 이 미신에 이렇게 영향을 받고 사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저 달력도 이렇게 보면 손 없는 날 빨간 날짜로 딱 표시를 해놨잖아요. 그런데 세상에 악한 정권은 아무리 악한 정권, 악독한 정권도 100년 이상 가는 경우가 없죠. 히틀러 몇 년 했어요? 네, 몇 년 못했잖아요. 저 푸틴이도 뭐 얼마나 가겠어요, 저렇게 지금. 악한 정권도 아무리 악한 정권, 포악한 독재자도 100년은 못 살고 50년 가기도 쉽지 않은데, 그런데 이 더러운 귀신들 마귀는 아담과 하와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사람들에게 악하게 이렇게 행동하면서 영향력을 끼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악한 영들이 존재하고 있고 우리가 그걸 잘 경계해야 된다는 것을 항상 기억을 하고 살아야 됩니다. 구약 사무엘상을 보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이 사울왕이 악한 영들 때문에 괴로움을 당했다는 이야기가 여러 번 나오죠. 그래서 악한 영이 사울왕을 괴롭힐 때마다 악한 영에게 괴롭힘 당하는 사울왕을 보고 신하들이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불러다가 저 악한 귀신들을 쫓아냅시다 이렇게 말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사무엘상 16장 15절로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하는지라.
이 음악이 힘이 있거든요. 악한 음악은 악한 힘이 있고 좋은 음악은, 영적인 음악은 또 그런 영적인 좋은 힘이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사울왕이 귀신 들렸을 때마다 좋은 음악, 좋은 음악의 능력으로 이렇게 귀신을 쫓아냈다는 말이죠. 여러분, 찬송은 능력이 있습니다. 찬송은 능력이 있어서 귀신 들린 사람이 있으면 그 귀신 들린 사람 가족이나 주변 성도들이 그 귀신 들린 사람 가운데 놓고 힘차게 영적으로 이렇게 찬양을 부르면, 마귀 쫓는 찬송이나 보혈의 찬송을 열심히 불러주면 놀랍게도 그 안에 있던 귀신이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뭐 큰 찬송 소리를 뭐 하다가 결국은 밀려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어린 시절에 그걸 많이 경험했는데 요즘 사람들은 그걸 많이 경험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찬송의 능력이 있어요. 이 찬송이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힘차게 찬송을 부르면 어려운 귀신들이 떠나는 일이 우리 주변에서도 일어나는데, 사울왕이 그랬다는 거예요. 사울이 귀신 들려서 막 악한 영에게 괴로움을 당할 때 성령 충만했던 다윗을 불러가지고 다윗이 수금을 타면 귀신이 물러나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누굽니까? 다윗은 시편에 150편 시편의 거의 대부분을 썼던 사람 아니에요? 시편이 뭐예요? 찬송가 가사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수금만 타지 않았을 것 같아요. 수금 타면서 찬송을 불렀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다윗이 수금 타면서 찬송을 부르면 사울왕에게 괴로움을 주던 그 악한 귀신들이 쫓겨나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우리 사무엘상 16장 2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6장 23절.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찬송하고 이렇게 할 때 악한 일이 쫓겨나갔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힘들고 마음이 지치고 눌려있을 때 찬송을 부르면 우리 마음을 누르고 우리 영혼을 괴롭히는 악한 기운들, 악한 영들이 물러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힘들고 내 마음이 지치고 눌려있다고 느낄 때는 우리가 힘들어도 억지로라도 찬송을 불러요. 찬송을 막 힘차게 부르다 보면 어느 순간 악한 것들이 떠나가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 주시는 평강이 임해가지고 편안해지는 느낌을 우리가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체험과 그런 은혜를 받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본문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 악한 영이 역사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그 악한 영과 싸움에서 이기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대조적으로 이렇게 성령님을 말씀해서 마치 시소게임 하는 것과 같이 우리가 이렇게 영적인 현상들이 벌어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시소게임을 하는 것에서 우리가 시소게임에 이기는 방법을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놀이터 가면 시소게임 있잖아요. 시소. 이렇게 앞에 사진처럼. 너무 간단해요. 그냥 받침대 역할하는 거 하나 있고 길다란 쇠봉, 쇠막대나 뭐 쇠판 같은 것만 딱 놓으면 바로 그게 시소예요. 놀이기구 중에 저렇게 간단한 놀이기구는 없어요. 간단하죠. 그런데 저 시소의 원리는 너무너무 간단해요. 양쪽에 이렇게 손잡이에 앉는 자리만 만들어 놓으면 거기에 이제 사람이 앉아가지고 이렇게 노는 건데, 만약에 한쪽 편에는 초등학교 한 5학년쯤 되는 4, 50kg 되는 아이가 앉고, 반대편에는 어린이집 다니는 한 3살짜리 뭐 한 10kg, 20kg짜리 애가 앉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초딩 묵직한 애가 앉으니까 붕 하고 그냥 붕 하고 이렇게 돼가지고 애는 그냥 하늘로 휙 올라가겠죠. 예, 그렇게 시소는 그렇게 간단한데, 그런데 그 상태에서 만약에 어린아이 3살짜리 어린아이 있는 자리에 아빠가 와가지고 그냥 아빠가 같이 그 애랑 같이 탁 앉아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순식간에 휙 또 다시 이렇게 시소가 탁 바뀌겠죠, 위치가. 영적인 시소게임 원리도 똑같다는 거죠. 우리는 지금 영적인 시소게임을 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앉아있고 이쪽에는 마귀가, 사탄이가 딱 앉아서, 그래서 우리가 마귀가, 사탄이가 우리보다 영적으로 더 힘이 세니까 탁 들려가지고 마귀는 우리 사람들을 그냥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그냥 자기 통제권으로 이렇게 막 조종하면서 우리를 괴롭게 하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연약하니까 그렇게 마귀가 들었다 놨다 하면 들었다 놨다 이렇게 괴롭힘을 당하지만, 우리 안에 성령님을 모셔가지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냥 탁 뒤집혀가지고 이제는 마귀는 대롱대롱 매달려 있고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님과 함께 안전하게 탁 살 수가 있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오늘 사도 바울이 바로 그런 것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영적인 시소게임에서 하나님의 성령과 함께 이렇게 안전하게 살 수가 있는데, 그런데 마귀라는 놈은 그거를 그냥 두고 보지 않는다는 거죠. 마귀라는 놈은 포기하는 법이 없죠. 중단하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 모시고 딱 안전한 상태가 되면 아 이제는 다 끝이야 하고 포기하고 그만두는 게 아니라 마귀는 다시 그걸 뒤집으려고 끊임없이 시도하고 공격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인 시소게임을 계속해서 하면서 살아가면서 이런 마귀가 다시 공격하는 것을 잘 막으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이 영적인 시소게임에서 마귀가 끊임없이 공격하는 것을 잘 이기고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첫 번째로는 오늘 성경을 보면 틈을 주지 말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틈을 주지 말아야 된다. 우리 오늘 본문 에베소 4장 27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틈을 주지 말라. 우리 안에 성령님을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마귀를 대롱대롱 매달 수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마귀가 이제 뭐를 노리는가 하면 우리 안에, 우리 영혼에 틈을 내버려가지고 구멍을 내고 빵꾸를 내버려가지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싹 빠져나가게 만들면 다시 자기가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우리 안에 틈을 내가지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뽑아내려고 하는 것이 마귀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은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내가 자동차를 날마다 타고 다니는데 저도 이번 주에 자동차 이렇게 고장나서 고치고 왔는데 카센터에서. 그런데 이 차는 자동차 엔진이 뭐 디젤 엔진이건 가솔린 엔진이건 또 요즘 나오는 전기차 같은 경우는 모타가 엔진이죠. 전기 모타건 엔진이나 뭐 그 안에 있는 게 뭐든지 간에 기본적으로 바퀴 4개가 가장 중요해요. 자동차는 바퀴 때문에 항상 사고가 나고 바퀴만 잘 굴러갈 수 있게 관리하면 사실은 그냥 가다 서더라도 이렇게 크게 문제는 되지 않아요. 바퀴가 이제 잘못되면 큰 사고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바퀴가 중요한데, 그러다 보니까 저 바퀴에서 문제가 생기는데 가장 흔한 게 바로 펑크잖아요. 펑크. 거기에 뭐 이렇게 못 같은 게 탁 쇠꼬챙이 같은 게 박히면 저 앞에 사진처럼 그럼 이제 바람이 빠지는 거예요. 바람이 빠지면 가다가 차가 이제 막 그냥 잘못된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차를 탈 때 요즘 나온 차들은 뭐 이렇게 자동 감지 센서가, 공기압 센서가 달려있는 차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계기판을 잘 보면 되고, 그런 게 없는 차들은 이제 앞에 차 탈 때 아침에 이렇게 한번 둘러보면 펑크나면 이 차가 바람이 빠진 게 표시나니까 그러면 이제 얼른 고치고 하면 되죠. 그런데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영혼도 틈이 생겨서 우리 안에 성령님이 빠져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틈이 생기지 않도록 잘 둘러보고, 틈이 생기면 얼른 그거 박혀있는 거 뽑아내고 다시 잘 막아가지고 성령님을 잘 모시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을 보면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성령을 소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모신 성령님이 빠져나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에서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너희들 안에 계신 성령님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잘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꼬챙이 같은 게, 못 같은 게 박히면 빠져나가는데 마귀가 사용하는 못이 뭐냐? 우리 안에 걱정이라는 못을 탁 근심이라는 꼬챙이, 염려라는 꼬챙이를 탁 끼우면, 그러면 마음에서 걱정, 근심, 염려, 두려움 같은 게 딱 꽂히면 그 틈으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싹 순환돼가지고, 그러면 우리가 성령님이 빠져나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시소가 다시 이렇게 하다가 마귀 쪽으로 싹 성령님이 싹 빠져나가면 우리가 또 마귀에게 짓눌려가지고 마귀가 들었다 놨다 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너희가 틈을 보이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마귀에게 틈을 보이지 않고 살아가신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영적인 시소 게임에서 우리가 잘 이렇게 승리하고 살기 위해서는 선한 일을 해야 된다고 오늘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 4장 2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선한 일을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영적인 시소 게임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선한 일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하시면서 식사할 겨를도 없이 일을 하시고, 그냥 주무실 겨를도 없이 일을 하시고, 심지어는 안식일에도 병자들을 많이 고쳐주셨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시는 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툭 하면서 시비를 걸고 뭐라고 하죠? 안식일에 병자들 고쳐주시면 네가 하지 못한 일을 했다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이시지만 그런 일을 보면 그냥 그 사람들을 향해서 이 독사의 자식들아 하고 막 그냥 비판하셨거든요. 우리 한번 요한복음 5장 16절로 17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나도 일한다 이놈들아 하면서 바리새인들을 예수님께서 비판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일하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각각의 역할들이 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을 열심히, 특별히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과 저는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일을 하지 않고 게으르고 나태하다 보면 문제가 항상 생기잖아요. 우리가 다윗이라는 위대한 왕이 다 훌륭하지만 큰 잘못을 범할 때도 보면 그 사람이 게으르고 나태한 자리에 있을 때 그런 일이 벌어지죠. 그래서 사무엘하 11장에 보면 다윗이 왕들이 다 전쟁터에 나가는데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그냥 혼자서 궁에 남아가지고 오후 늦게까지 늦잠 퍼자다가 게으르고 나태하게 이렇게 있다가 그냥 오후에 일어나가지고 거닐다가 잘못된 일이 벌어지거든요. 우리 사무엘하 11장 1절 한번 읽어보시죠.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네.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었지만 다윗이 나가지 않고 게으르게 그냥 궁전에서 늦잠 자다가 이렇게 잘못을 범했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일하시니 너희도 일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을 잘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엊그젠가도 또 뉴스 나오던데 재벌가의 3세 4세들이 그냥 잊을만 하면 마약 사건으로 신문을 장식하고 장식하고 이번에는 이 그룹에서 저번에는 저 그룹에서 이렇게 그냥 3세 4세들이 이렇게 마약으로 도박으로 이렇게 뉴스를 장식하는 걸 보게 되는데, 사실 재벌가 3세 4세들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그냥 어마어마한 재산을 다 쌓아놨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평생 일하지 않고도 뭐 먹고 살 일 없고 공부 안 하고 일 안 해도 다 살 걱정 없는 사람들이니까 어떻게 보면 부러움이죠. 세상 사람들 먹고 살기 힘들어서 뼈 빠지게 일하는 사람들이 볼 때는 저 사람들 금수저들 참 부럽다 생각이 되지만, 인간적으로 볼 때, 외적으로 볼 때는 그럴 수 있지만 영적으로 보면 그게 결코 좋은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 사람들은 사실은 영적으로는 마귀에게 붙잡힌 인생이죠. 사람들이 술마귀니 무슨 도박마귀니 무슨 뭐 마약마귀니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게 무슨 말인가 하는데 그게 다 일리가 있고 근거가 있는 거예요. 도박마귀, 술마귀, 마약마귀가 그냥 나오는 말이 아니고 실제가 있는 거고 현실이라는 거죠. 실제로 도박마귀, 술마귀, 마약마귀라는 것들은 그 마귀가 그 영혼을 그렇게 꽉 틀어쥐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걸 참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일을 하지 않고 나태하다 보면 그런 마귀들에게 붙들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일하지 않고 뭐 공부하지 않아도 먹고 살 걱정 없는 사람들은 할 일이 없으니까 무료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술 마시고 도박하고 마약하고 그렇게 하다가 그렇게 인생을 이렇게 파멸로 가는 인생으로 가게 되는 걸 보게 되는데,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하나님 일도 열심히 하고 우리 각자에게 주신 자기 일을 열심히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선한 일을 열심히 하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일하지 않고 먹고 살 걱정 없는 게 좋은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살게 하시는 것이 우리 육적인 건강에도 좋지만 특별히 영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과 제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것을 감사하면서 선한 일을 잘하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또 우리가 이 영적인 시소 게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되나? 선한 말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본문 에베소 4장 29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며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선한 말을 해라. 영적인 시소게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선한 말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참 훌륭하시잖아요. 예수님께서 훌륭하신데 항상 그 주변에는 나쁜 사람들이 있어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바리새인들이 계속 와서 악한 말로 예수님을 괴롭힐 때마다 예수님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이렇게 하시면서 선한 말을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마태복음 12장 34절로 37절 읽어보겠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이 말이 참 중요해요. 지난번에 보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쳐들어가서 우크라이나 땅을 차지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러시아에서 선생님들을 싹 데려다가 우크라이나 학교에 다 배치해놓고 우크라이나 아이들에게 우크라이나 말 그만 쓰게 만들고 우크라이나 교과서 다 뺐고 러시아 교과서 나눠주고 러시아 말을 가르치고 러시아 말을 쓰도록 했던 걸 볼 수 있어요. 제가 그걸 보면서 옛날 우리나라가 일본 식민지 시절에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말 못 쓰게 하고 한글 못 쓰게 하고 일본말 쓰게 하고 일본말 배우게 했던 거랑 똑같은 일을 하는데, 이렇게 침략자들은 침략을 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그 나라 말을 못 쓰게 하는 거죠. 우리가 그런 걸 많이 봤잖아요. 참 안타깝게도 그런 일이 벌어져요. 자기 나라 말을 못 쓰게 하고 침략자들의 말을 배워서 쓰게 만들고 하는 일이 역사를 보면 계속 갑니다. 왜 그렇게 하는가 하면 이 말이라는 거, 언어라는 거는 우리 영혼을 통제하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말을 어떤 말을 쓰느냐에 따라서 그 말을 사용하는 통제권을 갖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말을 침략자들은 항상 자기 나라 말을 쓰도록 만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영혼의 말도 마찬가지예요. 악한 말은 마귀가 사용하는 언어고 선한 말은 하나님이 사용하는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악한 말은 마귀 나라의 언어고 선한 말은 하나님 나라의 언어이기 때문에 마귀는 사람들에게 자기 나라 말을 하도록 하는 거예요. 악한 말, 더러운 말, 추한 말, 욕설 이런 거는 우리가 그냥 쓰면 그냥 쓰는 말인 거니 하면 안 되고, 그게 사실은 마귀의 나라 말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런 말을 함부로 쓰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말씀. 그래서 우리가 마귀 나라 말을 쓰면 안 되고 하나님 나라 말을 써야 된다, 선한 말을 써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예수님은 말씀으로 병자를 고치시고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말은 능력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마귀도 자기 나라, 마귀 나라, 마귀 자기의 통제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자꾸 사람들에게 악한 말을 사용하기 위해서 자기의 통제권을 가지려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아까 손 없는 날도 마찬가지예요. 마귀가 다 통제하는 거예요. 그게 사람들이 그냥 뭐 이렇게 따지는 게 아니고 너 네 맘대로 결혼 못해, 너 네 맘대로 장사 못해, 너 네 맘대로 이사 못해, 나한테 다 통제받아야 돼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이 말이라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악한 말을 사용하는 것은 내가 마귀에게 종속되어 있다, 마귀의 조종을 받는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선한 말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여러분과 저는 선한 말을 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날마다 지금 시소게임하고 있어요. 우리가 성령님 모시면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쫙 마귀를 대롱대롱 매달 수가 있지만 우리가 성령님을 떠나보내고 우리가 악한 일을 하고 악한 말을 하면 어느 순간에 마귀가 우리를 대롱대롱 매달아가지고 들었다 놨다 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이 영적인 시소게임에서 성령님을 모시고 선한 말을 하고 선한 일을 하면서 항상 승리하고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